마음이 애잔하다 그래. 불안하고 이분이.
어,
근데 이분도 이렇게 보면은 한때 굉장히 잘 나갔던 분이 아닐까.
네.
화려한 삶도 살았고 굴곡도 많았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랜만에 이렇게 뵙는 것 같은데, 제가 오늘은 또 한 사람의 인물 사주를 가져와 봤고요.
네.
이 사람한테 어떤 기운이 느껴지는지 선생님 또 신점으로 봐주신 분이니까 제가 이 사람을 진심으로 생각을 하면서 질문을 드릴 거예요.
네. 그럼 진심으로 생각해야지. 그러면 진심으로 생각 안 하고 물어보면 점괘도 안 나와.
네, 그죠.
<laughs> 응.
그래서 선생님 보시기에 이 사람한테 어떤 일이 있었는지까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네, 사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남성분이시고요. 1944년생.
1940. 아, 외로워. 외롭고 불쌍하고 눈물 나고, 마음이 애잔하다 그래. 불안하고 이분이.
어,
근데 이분도 이렇게 보면은 한때 굉장히 잘 나갔던 분이 아닐까.
네,
화려한 삶도 살았고 굴곡도 많았다.
맞아요.
근데 이분이 성격이 좋게 얘기하면 굉장히 단순하고 순수한데 조금 욱승질이 있어.
음, 어,
욱승질이 있다 보니까 내가 기분 좋으면은 그냥 아주 해바라기 같고, 내가 아니면은 그냥 훅 치고 올라오는 그런 게 좀 있거든.
네, 네,
그런데 이분을 보면은 가정사가 그닥 화목하다, 다목하다라는 생각이 안 들어요. 안 들고 왠지 모르게 가족과 나는 물과 기름처럼 좀 떠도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맞아요. 네, 네,
요런 느낌이 좀 있고, 이 사람은 또 어찌 보면은 일에 묻혀서 산 사람이 아닐까. 일 중독으로 살다 보니까 가정이 낯설고, 또 가정에 들어와도 이분 같은 경우에는 나를 반겨주는 사람 없고 조금 나를 왕따를 시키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가정이라는 거는 힘들게 일하고 오면 좀 사람이 쉴 곳도 좀 필요하고 나를 반겨주고 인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다 그래.
어, 네, 네, 어, 네, 그죠?
자기가 느낄 적에는.
네,
근데 여기에서 반전이 있어. 이분이 뭐냐면 밖에서는 굉장히 호인이에요.
음,
호인이고 호탕하고 뭐 음식을 먹고 뭐 차를 마신다 하더라도 내가 기분 좋으면 돈 다 계산해.
음,
근데 집에서는 굉장히 야박해. 그리고 또 이분은 내 안사람을 보면은 답답해 속 터져 죽어.
음, 아, 그렇구나.
그래서 내가 원하는 상대가 아니고, 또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벌써 나이가 어찌 보면은 지금 80살 초반대예요.
네, 네,
이분 시대에 보면은 내 남자가 사업을 하거나 일을 하거나 그러면은 여자들이 뒷받침을 좀 많이 하거든요.
음,
좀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고 뒷배경을 좀 받쳐주고 이러는데 거기에 대한 불평불만도 있었을 것이고 조금 눈치가 없다.
음, 음,
아, 그리고 은근 너는 고집이 있어.
음, 네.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 남자분은 항상 즐거워야 되거든요. 기쁨 주고 또 사람들하고 있을 때는 좀 말이 유하지는 않으셔.
아,
좀 툭툭 내뱉기는 한데 좀 유머스러운 말씨도 한 번씩 뭐 아재 개그라 그러나 이제 이런 것도 좀 있을 수 있는 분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내가 좋으면은 막 퍼주고 싶은 사람이에요. 뒷생각 안 하고 이분 성격이.
와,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하고 어울림에 있어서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 내가 정말 가져야 될 거를 못 가졌다.
음, 음,
그리고 외롭다고 말하는 거는 이분이 가정이 있다 하더라도 한번 실패를 좀 보셔야 되거든요. 근데 그동안에는 내가 일에 묻혀서 살았다고 하면은 일에 묻혀서 사는 사람 치고 가정에 충실한 사람은 그닥 많지 않아.
음, 그죠.
솔직히 얘기해서.
네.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를 다 잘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일에 중독된 사람은 내가 이렇게 힘드니까는 나를 떠받들고 내가 존경받고 대우받고 싶은 생각뿐이야.
음, 네.
지쳐 있으니까.
음,
하지만 또 가족들은 뭐예요? 일도 좋지만 가족들이 아픈 거 원하는 거 같이 하고 싶은 시간들, 좋은 추억들을 만들고 싶겠지만 이거를 못 하셨어, 이분이.
음, 맞아요.
일에 묻혀서 살다 보니까.
네.
그러니까 가족들은 내 이제 여자분 입장에서는 남편, 자식 입장에서는 아버지, 아버지라는 사람, 또 내 남편이라는 사람과 즐거운 추억도 없고 다정하게 오붓하게 식사를 한 기억도 별로 없고 이러다 보니까 큰 정이 없죠.
음, 네.
정이 없다 보니까 이분은 나이 먹어서는 이제 그 조금 부부간에 좀 떨어져 사는 게 좋죠.
아,
떨어져 사는 그런 운도 좀 들어오고 또 지금은 나이가 있다 보니까 많이 쇠약해지고 내려놓는다 하더라도 그 승질 어디 가겠어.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어찌 보면 가정에서는 조금 폭군으로 표현이 될 수도 있어요, 이분이.
음,
하지만 내 속마음이 악해서 그런 거는 아니야, 사실. 근데 가족들은 내 속까지 모르잖아. 신이 아니기 때문에 뭐 우리 신랑이 우리 아빠가 왜 저러는지까지는 읽을 수가 없고 가족들도 너무 아프고 힘들다 보니까 원망이 많이 앞섰죠.
네. 음, 음,
그리고 내외지간이고 부부다 하더라도 형식적인 부부로 살았다.
음,
어쩌다 배꼽 마주쳐서 자식을 낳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거든요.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여자분도 굉장히 마음고생을 좀 많이 하셨을 거로 봐져요.
아이고,
그리고 자식들도 아빠를 보면 조금 두려움, 무서운 상대, 폭군 상대 요렇게만 조금 생각이 들었을 거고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것 같다.
네. 음,
보통 아빠들하고는 좀 다르다. 이런 마음에 엄마를 굉장히 많이 안쓰럽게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 뭐 남자들은 모르지만 또 따님이 계시면 따님이 엄마를 굉장히 많이 생각하고 아빠에 대한 미움이 아주 많이 있었을 수도 있고, 그럼으로 인해서 자식들도 더 가야 되고 더 발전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중간중간에 컷컷 돼서 내가 꿈을 이루는데 조금 장애물이 되지 않았을까.
음, 음,
이게 원망이 다 이분한테 갈 수가 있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나이가 먹어서 화해를 하려고 예를 들어서 가족 간에 합한다고 하더라도 너무 멀리 오신 거야. 이분도 그러다 보니까 지난 세월을 생각하고 나는 나이는 먹어 있고 내 마음은 그게 아니었는데 내가 지금 얘기해봐야 변명밖에 안 돼.
아, 네,
그리고 문제는 뭐냐면 이분이 가족을 사랑하는데 표현력의 기술이 좀 딸리다 보니까 다르게 표현을 한 거예요, 사실은.
네, 네. 아,
근데 그 가족분들은 그게 마음에 와닿지가 않았어.
음,
물질로 다 되는 것도 아니다.
아,
남한테 하는 거 10분의 1만 했어도 우리가 이러지 않는다. 아, 이런 게 좀 있는데, 또 가족분들도 어찌 보면 나이가 있으니까 애지간해서는 지난 과거로 묻고 화해를 가고 싶다라고 하지만 그게 쌓였던 거는 쉽게 녹아내리지 않아요.
음, 음,
그리고 이분이 이제 연세도 연세지만은 건강 상태도 썩 좋다라고 봐지지 않거든요.
아, 진짜요?
그래서 조금 위험한 그런 시기를 좀 만나시지 않았나, 아, 요렇게 좀 봐집니다.
아,
그래서 어찌 보면은 내년 수전도 굉장히 좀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앞으로 쭉 이제 나이가 나이인 만큼 나이살의 병도 있지만 일단은 지금 수가 많이 좋지 않으셔서 건강에 필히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고, 내 가족 중에 내 사람이 없고 또 대리만족을 하는 그런 성향도 좀 있는 것 같고, 어쩌면 가족 중에 뿔뿔이 흩어졌다고 하더라도 좀 연결고리는 조금씩 이어지고는 같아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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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한 번에 이어지기는 힘들 것 같고, 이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죠.
아,
뭐가 궁금해서.
이렇게 점괘만 들어도 속이 막 답답해지는데, 이 두 분이 좀 다시 이렇게 좀 잘, 그럴 가능성은 없겠죠?
그런 거는 힘들 것 같아요.
아,
이미 요단강을 <laughs> 건넜다. 아, 이렇게 봐주고, 두 분이 같이 있으면은 서로 불행해. 우리 그 남자분 같은 경우에도 좀 망아지와 같은 성격이 있어서 시키는 대로 하는 과가 아니에요.
네, 음,
동으로 가라면 서로 가고, 구속되는 거를 싫어하고, 여자분은 조금 너무 세심하고 꼼꼼하고 조금 구속하려고 하는 것도 있고, 근데 여자분이 틀린 말은 아닌데 또 나쁘게 표현하면 여자분도 조금 피곤하기는 하셔.
네, 음, 아, 그래요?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못 참아 하시는 과죠.
음,
근데 여자분이 하는 말이, 당신은 100살에 가도 철이 안 들을 거야. 저밖에 모르는 인간, 저만 배부르면은 식구들이 배고픈지 모르는 인간, 지가 배고파야 밥 먹자 하고, 지가 배부르면은 굶든 뭐하든 신경도 안 쓰는 인간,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게 한이 많다라고 봐야죠.
음, 아이, 아이고, 그랬구나. 그럼 선생님 보시기에 이 두 분이 좀 그래도 약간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 좀 해결 방법 그런 것도 혹시 알릴 수 있을까요?
해결 방법은 당연히 있지만 해결 방법까지 써서 같이 있으란 말을 하기에는 너무 멀리 오셔서 방법은 있지만 어떻게 뭐 이어준다 그래요.
아,
당연히 뭐 방법을 써서 이어줄 수는 있겠죠.
네.
하지만 같이 살아도 서로 고독하고 서로 통로가 이미 꼬여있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소통하기는 힘드세요.
알겠습니다. 아, 오늘도 이렇게 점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다 맞췄네요, 선생님. <laughs> 네, 너무 놀랍고, 네,
그래요? 그 신령님이 저는 말씀해 주시는 대로 왜 그래 제가 조금 이렇게 카메라 앞에나 일할 때도 보면 좀 말이 빨라져요.
네,
왜 그러냐면 안 놓치려고 주시는 대로 <laughs> 바로바로 쏘기 때문에 그래.
네, 그니까요. 아, 바로 말씀해 주시는구나.
예, 그래 생각을 하면은 놓쳐버려요.
아, <laughs> 알겠습니다.
샴푸를 좀 바꿔야 되나? <laughs> 응.
오늘 영상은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 다음에 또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 네.